안녕하세요. 여주뉴 황금부동산 최공티비입니다. 여주 천송동에 위치한 소형 전원주택 매매 소식입니다. 지금 단지 내 주택들의 모습이 보이고요. 도로가 보이고 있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대지가 백오십 제곱미터이면서 주택이 팔십사 점 구 제곱미터인 이 층 복층 구조로 되어 있고요. 이천십팔 년도 팔월에 사용 승인되어진 주택입니다. 주택 앞에 잔디마당이 보이고 있고요. 어닝이 설치되어 있는 주택의 외관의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촬영하는 이 오전 시간에 너무나 밝고, 어, 햇살이 가득하게 느껴지는 모습인데요. 거실 방향으로는 동남향이 되겠고요. 일반 목구조이면서 난방은 엘피지 최적재입니다. 상수도 들어와 있고요. 개인정화조 시설입니다. 주택 옆에 삼 킬로와트 태양광이 설치되어 있어서요. 그 그늘 아래에 주차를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지금 주차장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옆집하고 경계선인 나무 울타리로 되어 있는 펜스 앞쪽에 이 공간을, 어, 작은 텃밭으로 사용하더라도 집에서 먹을 야채는 충분히 공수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엘피지 최적재 통이 보이고 있고요. 주택 뒤에는 이 댁에서 설치한 창고가 있는데요. 창고 한번 열어볼까요? 아담한 크기의 창고의 모습 안에, 어, 많이 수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있는 창고도 있습니다. 주택 뒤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단지 내의 모습들, 주택의 모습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주택 옆을 돌아서 다시 이제 나가봅니다. 여주역까지는 육 점 팔 킬로미터, 이마트까지 오 점 육 킬로미터, 하나로마트까지는 삼 점 팔 킬로미터에 아, 위치하고 있는 단지입니다. 이제 주택 내부로 들어가 봅니다. 현관문을 열면 키높이 신발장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삼연동 중문이 있습니다. 들어가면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그 옆에는 계단 밑을 활용한 미니 화장실입니다. 현관의 모습도 보고 있고요. 이제 거실의 모습이 보입니다.
일 층에는 방이 없고요. 거실과 주방 그리고 다용도실과 아, 미니 화장실이 있는데요. 거실 창문을 통해서 주택 앞 마당을 보고 있습니다. 엘지 하우시스 창호 사용하였고요. 거실 쪽에서 주방 쪽을 본 모습입니다. 거실 한쪽 벽면에 아, 자녀들 책장으로 지금 아, 벽면을 사용하고 계시고요. 디귿자형 구조의 주방의 싱크대의 모습이 보입니다. 상부장 없이 천정에는 레일 등으로 설치되어 있어서요. 깔끔하고 모던한 그런 주방의 모습입니다. 주방 옆에 다용도실인데요. 계단 아래 보일러실 겸 다용도실로 지금 사용하고 있는데요. 크기가 그리 작지 않고 넉넉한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공간 활용을 위해서 미닫이 신문으로 사용을 하였습니다. 주방 쪽에서 거실 쪽을 바라보면서 지금 영상에 담아봤는데요. 거실 창문을 통해서 햇살이 들어오고 있고요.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옆에 공간을 활용한 작고 아담한 미니 욕실입니다. 화이트톤과 블루톤의 타일 그리고 천장에 나무로 마감되어 있는 모습이 상당히 깔끔해 보입니다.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봅니다. 이 층에 방이 세 개와 아, 욕실이 있는데요. 올라간 계단 옆에 창문을 통해서 밖을 한번 살짝 봅니다. 이 층에 방이 세 개가 있어서 보통 하나는 옷방으로들 사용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요. 방 하나 먼저 보겠습니다. 이 방이 그래도 좀 더 큰 안방으로들 사용하고 계시는데요. 이 댁에서는 아이들 방으로 지금 사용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방 창문을 통해서 남향창으로 되어 있는 창문이 보이고요. 그 옆에는 이 층에 있는 욕실입니다. 방이 두 개가 또 나란히 있는데요. 그 중에 중간 방의 모습입니다.
벽에는 지금 벽걸이 에어컨이 설치되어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이제 세 번째 방으로 갑니다. 방 옆에 있는 공간의 모습이 보이고요. 내부로 들어와 보는데요. 방마다 있는 벽에 파스텔 톤의 벽지와 바닥이 더 깔끔하게 느껴집니다. 창문을 통해서 단지 내 외부의 모습을 보고요. 세 번째 방까지 다 봤는데요. 전세 가격에도 못 미치는 가격으로 전원주택, 소형이지만 너무나 그림같이 예쁜 전원주택에서 한번 살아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지금까지 여주뉴 황금부동산 최공티비입니다. 감사합니다.